댓글 보려고 이거 핸드폰을 자꾸 올리고 있어가지고 툭툭툭툭 거리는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. 똑같은. 아, 그런 소리 없어요? 아, 없으면 다행이고, 네, 있는 줄 알았습니다. 아, 여러분 이제 주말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. 네, 뭔가 저도 요즘에 쉬는 방법을 찾고 있어서 어떻게 해야지 잘 쉬는 건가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도 잘 찾아서, 예, <laughs> 잘 쉬셨으면 좋겠고. 잠시만요. 네. 아, 이거 트위터 나가도 이거 잘 되는구나. 아. <clears throat> 네. 요즘도 요리하냐고요? 요리 가끔 합니다. 네, 가끔 하고. 근데 거의 캠핑 갔을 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네. 집에서는 잘 안 하는 것 같고. 집에서는 뭔가 시켜 먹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차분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서 숙면에 도움이 되나요? 네. <laughs> 네, 차분하려고 많이, 네, 노력하고 있어요. <laughs> 댓글.
일본의 유명한 아이돌 그룹 V6의 켄 미야케 씨가, 아, 이거 봤어요. 인터뷰 봤는데, 오, 저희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계셔가지고 놀랐고, 좋은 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뭔가, 아, 내가 뭔가 이렇게 한 게, 우리가 이렇게 한 게 헛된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, 네, 다시 한번 또 기분 좋은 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소리가 왜 잘 안 들리죠? 네. 잘 들리나요? 잘 들리면 손 들어주세요. <coughs> 저는 이제 딱 50분에 딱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50분에 깔끔하게, 네, 딱 종료. 조만간에 또 커버를 한다든지, 네.
아니면 뭐 캠핑 영상이 올라간다든지 할 테니까 네, 여러분 많이 듣고 봐주시고요. 솔직히 캠핑 영상 조금 약간 그거예요. ASMR 같은 느낌이에요. 약간 그냥 틀어놓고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. 너무 뭐라고 해야 되냐. 너무 재미없을 수 있는데 네, 그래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의 패션 감각은 항상 멋있었다. 아, 아닌 것 같아요. 네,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심플한 게 제일이지 않을까. 네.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노래도 못 틀고 뭔가 좀 네. 일요일 밤에 월요병 이겨낼 수 있는 거. 아, 마음 같아서 뭔가 해드리고 싶지만 월요병 화이팅! 네, 같이 잘 이겨내 봅시다. 잘 입는데 멋있는데 왜 겸손하냐? 아, 겸손이 아니라요. 그냥 뭔가 더 변화를 해야 된다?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네. 비 오는 날 캠핑 가본 적 있냐고요? 네, 있습니다. 비 오는 날 캠핑 가본 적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언젠간 보여주겠죠? 네, 비 오는 날 캠핑 갔던 걸. 네.
딱 50분이 됐네요. 네, 여러분, 오늘 이제 마무리를 할 텐데 언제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저도 잘 지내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저희 GOT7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 잘 자요.